이더리움 이 점 영에서 shard를 도입하고 에폭과 슬롯 그리고 finality나 비에프티 계열의 합의 알고리즘을 도입함으로써 좋아진 부분이 분명 있지만 뭐를 희생한 것이냐라고 하는 문제에 대해서 아직 논란이 종결된 상태가 아니다. 그러면 이제 이 에폭과 슬롯 이런 걸 도입함으로 생기는 문제를 하나 예를 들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에폭은 에폭이 끝나는 서른두 개의 슬롯이 끝나서 에폭이 딱 확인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체크포인트를 지나게 되면 이 체크포인트 이전에 있는 만들어진 상태들은 모두 다 finalize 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건데, 이 체크포인트를 경계로 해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 더더군다나 이게 멀티샤드라면 더더군다나 문제가 발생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문제 제기들이 있는 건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일 번 shard로부터 어떤 트랜잭션이 나와서 삼 번 shard에 있는 주소의 상태를 갱신해야 되는 그런 이벤트가 발생했다면 일 번 shard 쪽에서는 직전 에폭의 마지막 블록인 삼십일 번 블록에 상태 변경이 들어갔는데 삼 번 shard에서는 그와 함께 변화시켜야 했던 상태 변경이 아직 블록에 들어가지 않은 상태가 된다면 이 정합성이 깨지는 문제, 즉 이쪽에선 세 개를 빼줬는데 이쪽에선 세 개가 아직 들어오지 않은 상황으로 유지된 상태로 하나의 에폭을 지나가는 상황까지 발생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라고 하는 전체론적인 정합성 문제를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제 우리가 phase 원 얘기를 중심으로 드렸다면 phase 투로 가면 더 복잡한 문제들이 발생하는데, 지금 phase 원과 phase 투에 대해서 이더리움의 창시자인 비탈릭이 올해 초를 기준으로 해서 상당히 많이 생각이 변화하고 있는 게 아니냐라는 얘기가 약간 그 심중을 내비치는 문서가 하나 있었는데요. 엔드게임이라고 하는 문서가 있습니다. 근데 그 문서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 shard에 대해서 전체론적인 검증을 포기하는 듯한, 각 shard가 사실상 레이어 투가 각 shard가 되지 않겠느냐라는 얘기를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동시에 이 각 장부가 하나의 총계정원장을 구성하는 것 같은 그런 식의 전체론적 검증을, 레이어 투가 된다는 거는 사실은 각자 검증한다는 얘기거든요. 각자 검증하고 나중에 이게 비동기적으로 그게 맞는지 권한이 있는 상태 변경이 제대로 실행된 건지 아닌지를 어, 총액 기준으로 맞춰보겠다라는 걸 의미하는 것인데, 비탈릭의 관점이 레이어 투를 사실상의 shard의 구성 형태라고 본다면 처음에 이더리움이 나왔을 때 얘기했었던 전체론적 검증을 포함하는 어, 멀티샤드는 이미 이제 포기되고 있는 것이 아닐까, 이런 의심을 충분히 해볼 수 있고, 사실상 뭐 그렇다라고 주장하고 공격해도 이더리움 이 점 영 입장에서는 충분히 그런 비난을 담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이 비탈릭의 이 엔드게임 문서의 그림 도표에서 어떤 그림이 나오냐면 컴포저라고 하는 게 나옵니다. 기본적으로는 어, 이더리움 이 점 영이 제대로 작동할 것인가의 문제에 대해서도 뭔가 좀 완화된 목표를 통해서, 엔드게임이라는 완화된 목표를 통해서 이거를 달성하겠다라고 후퇴하고 있는 것도 문제지만, 문제는 이게 왜 전체론적 검증이 모든 장부에 있는 것들이 전체론적 검증이 동시에 되는 게 중요하냐면, 음, 이더리움 디앱이 기본적으로 여러 개의 장부로 구성될 수밖에 없다 라고 하는 것과, 그게 만약에 어떤 디앱이 여러 개의 장부로 구성되어 있을 때 서로의 상태값을 참조하고 서로의 상태를 변경시키는 강제하는 트랜잭션을 날려서 동시에 그걸 한 블록 안에다가 집어넣을 수 있는, 강제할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네, 여러 개의 장부로 구성된 디앱조차도 회귀적 불확실성이 증가하지 않고 어떤 트랜잭션을 상태 변이를, 상태 전이를 이룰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문제는 만약에 이더리움 이 점 영의 레이어 투들이 사실상의 shard가 된다면 이 레이어 투들 간에는 서로 다른 레이어 투 블록 안에 있는 상태를 검증도 할 수 없고 강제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을 허용하는 걸 의미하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강하게 드는 거죠. 즉, 비콘체인을 통해서 서로 다른 shard에 있는 장부의 상태를 검증하고 강제하는 것을 불확실성 없이 실행할 수 있었다, 있다라고 보았던 기존의 멀티샤드 디자인하고는 달리 그걸 할 수 있는 걸 포기하는 설계로 나아가고 있는 게 아니냐라고 하는 걸 지금 의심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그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 장부 간의 composability가 사라지는 문제를 발-, 발생됩니다. 그래서 비탈릭은 도표 그림 안에 별도의 모듈로 컴포저라고 하는 모듈을 싹 그려 넣-, 넣었는데, 그게 composability를 보장하는 별도의 메커니즘을, 어, shard 바깥에서 혹은 비콘체인 바깥에서 만들겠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지금 이더리움 이 점 영은 초기에 설계된 것과는 상당히 다른 그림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 점에서 과연 이런 진화 방향으로 진화를 한다라고 하는 거가 이더리움이 더 활성화되는 데 도움이 될 것인지, 아니면 이더리움 이 점 영으로 오면서 포기한 것들이 이더리움 생태계에 큰 타격을 주면서 이더리움이 멸종의 길로 갈 건지 그거는 아직 알 수 없지만 불안한 요소들을 상당히 남겨놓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더리움 이 점 영의 되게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가 피오더블유에서 피오에스로 전환한다라고 하는 이슈인데요. 어, 이거는 뭐 비콘 체인을 만들고 나서 phase zero 상에서 원엑스 네트워크를 통합하면서 phase zero에서 이미 달성한 것인데, 이더리움을 비트코인의 진화적인 프로젝트로 본다면 생태계에 큰 영향을 주는 변화냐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피오더블유 채굴자들을 없앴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 사실은 그 대신에 validator들 삼십이 이더씩 넣고 staking하고서 validation 노드를 운영하는 validator들을 진입시켰다라는 점에서 다른 것으로 대체된 것뿐이지 크게 actor들이 크게 변화했다라고 볼 수 없는데, 피오에스로 전환했기 때문에 예를 들면 멀티샤드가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하려면 정말로 원래 얘기했었던 수준의 전체론적 검증이 가능한 멀티샤드로 우리가 가고 있는 것이라면 피오에스를 도입했기 때문에 그런 블록 단위 혹은 최소한 epoch 단위라도 전체론적 검증이 되는, 그래서 composable한 상태를 유지하는 그런 회계 시스템으로 가고 있다면 피오에스로의 전환이 정당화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만약에 멀티샤드도 포기하는 상황에서, 즉 레이어 투를 사실상의 shard라고 생각하는 상황에서 피오에스가 그 정도로 큰 의미가 있을까라고 하는 질문을 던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에 피오에스를 통해서만 멀티샤드가 되고 멀티샤드가 완전한 형태로 구현됐다면 당연히 피오에스로 가는 거가 큰 진화적인 성과를 이룬 것이지만, 제가 보기에는 그렇지 않은 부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원래 디자인됐었던 멀티샤드를 사실상 포기했다고 보이기 때문에 피오에스마저도 정당화가 잘 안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 이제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에너지 사용 문제 때문에 피오더블유 체인은 빨리 버렸어야 했다. 에너지를 많이 과도하게 사용하는 건 더 이상 지속 불가능하기 때문에 빨리 버렸어야 됐다라고 얘기들을 많이들 하시죠. 중요한 거는 에너지 사용의 문제는 상, 생산해내는 가치의 상대적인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즉, 에너지 사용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가치를 생산한다면 이거는 정당화되는 것이고, 사용하는 에너지에 비해서 너무 작은 가치를 생산한다면 정당화가 안 되는 것이지만, 그게 절대량이 크다고 해서 정당화가 무조건 안 된다라고 볼 수는 없다는 거죠. 만약에 에너지 사용을 충분히 해서 이 세계의 전쟁을 다 없앨 수 있다, 그런 가치를 생산해내는 에너지 소비처가 있다, 그러면 그게 정당화되지 않을까요? 충분히 정당화될 거라고 생각하고, 그런 점에서 전력을 적게 사용하는 것, 뭐 작은 개선이라고 볼 수는 있을지 몰라도 그게 큰 진화적인 요소다라고 평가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요 얘기들로 좀 마무리를 해보려고 하려 해요. 뭐냐면 블록체인의 진화에 우리가 중요하게 고려해야 될 원칙들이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얘기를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블록체인 관할권과 회계 시스템이 포괄하는 거래 유형이 좀 많아지는 것이 진화의 중요한 요소일 수 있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래 유형이 많아지긴 하지만 회계적 불확실성을 증가시켜서는 안 된다는 거죠. 어떤 진화적 선택을 할 때 이 기준을 한번 질문을 해볼 필요가 있다. 두 번째로는 블록체인 관할권이 블록체인 내에서의 상태나 상태 변경 이벤트들을 원자적이고 완결적으로 검증하고 강제하느냐. 그 상태나 상태 변경 이벤트만을 딱 들여다보더라도 이걸 검증하고 강제할 수 있냐 라고 하는 건 왜 중요하냐면, 검증하고 강제하는 메커니즘이 작동하는 위치가 전 세계 어디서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그 결과가 블록체인 전체에 영향을 주고 전체론적 검증을 통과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아토믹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블록체인 회계 시스템이 블록 내의 모든 상태에 대해서 전체론적 검증을 하느냐. 가능하면 물론 블록 단위로 전체론적 검증을 하면 좋고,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몇 개의 블록을 묶어서 한다 하더라도 어떻게 이 전체 장부를 다 아귀를 맞추는 메커니즘이 잘 작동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는 꼭 볼 필요가 있고, 만약에 이걸 포기한다면 속도를 아무리 빨리 한다 하더라도 이게 진화라고 볼 수 있을 거냐. 진화라고 정당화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마치 디포스의 사례처럼 전체론적인 검증이 만약에 포기된다면 관할권을 약화시키는 문제를 계속 안게 되고, 그거는 사실상 진화 경로로서 지속되기는 어려운 측면이 있다. 다만 단기적으로 유용성이 있을 수 있느냐? 단기적인 유용성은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가스비가 비용이 낮은 일시적인 interim solution, 완전히 충분히 비용 효율성이 있는 layer two 체인들이나 이런 것들이 나오기 전까지 그런 환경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일시적인 유용성이 있을 수 있지만, 장기적인 진화 경로로 그걸 택할 수 있을 거냐? 저는 그러기는 쉽지 않을 거라고 보고요. 그 다음이 네 번째로는 애플리케이션 레벨에서는 회계적 불확실성을 계속 제거해 나가는 진화가 이루어지고 있는가를 또 질문으로 던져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애플리케이션 레벨에서 제삼자가 만든 장부 회계 시스템들이 종종 회계적 불확실성을 내포하고 있는 상태로 배포되고 거기에서 발행된 토큰도 판매되고 해서 여러 가지 뭐 scam 이슈도 생기고 그러는데 그 회계적 불확실성을 계속 없애는 쪽으로 디앱 레이어에서 나갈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걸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이 다섯 번째로는 만약에 이 블록체인의 진화가 off-chain 확장을 필요로 하고 있다면 블록체인 전체의 회계적 불확실성을 증가시키는 게 어느 범위 내에서 통제되지 않고 누적되지 않는가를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시적으로 회계적 불확실성을 발생시키는 것까지는 상관이 없을 수 있고 그걸 감수할 수는 있는데 그 효과가 계속 누적돼서 블록체인 전체의 회계적 불확실성을 상시적으로 계속 큰 규모로 떠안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된다면 블록체인의 진화 방향으로서는 이 질문을 통과하지 못한다면 진화 방향으로 택하기는 어려울 것 같다. 어, 블록체인의 진화와 그 사례로서의 이더리움 이 점 영에 대한 오늘의 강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